응애! 아이가 태어났습니다. 근데 드래곤 카넬로니입니다.
이게 뭐야? 징그럽잖아? 당장 갖다 버려야겠어.
응애!
아이고, 불쌍한 아이구나. 우리 집에 가자꾸나. 근데 왜 날개랑 꼬리가 없지?
오 년 뒤.
엄마! 저 꼬리가 생겼어요. 축하한다, 아들아. 오 년 뒤. 엄마! 저 날개가 생겼어요. 우리 아들 이제 다 컸구나.
이제 완전한 드래곤이 되었군요.
의사 선생님이 어쩐 일이시죠?
사실 드래곤 카넬로니의 비밀이 있습니다.
그게 뭔가요?
태어난 지 십 년이 지나서 완전한 드래곤이 되면 랜덤으로 특별한 힘이 생깁니다.
잠깐만! 당신은 진짜 엄마?
나를 버린 엄마군요.
특별한 힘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해줬잖아.
하기 전에 당신이 버렸잖아요.
그럼 내가 다시 데려가마. 그럴 순 없어요. 왜 없어? 변호사까지 데려왔어.
안녕하십니까, 전문 변호사입니다. 법적으로는 이분이 엄마입니다.
알겠습니다. 네 능력을 나를 위해 써라.
근데 능력이 뭔가요? 음, 능력은...
제발 좋은 거 떠라.
엄마를 잡아먹는 능력이네요.
안 돼!
좋아요를 눌러서 스킬을 써주세요.